이천이십오 년 구월 사 일 미국 조지아주 브라이언 카운티에 소재한 현대차-엘지에너지솔루션 합작 전기차 배터리 공장 HLGA 건설 현장에서 미국 국토안보수사국 HSI 대규모 불법 체류자 단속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단속으로 총 사백칠십오 명이 체포되었으며 이 중 약 삼백 명이 한국인으로 추정됩니다. 미 당국은 이를 단일 현장에서 이뤄진 최대 규모 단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단속 과정에서 공장 부지 위로 헬리콥터가 배치되고 장갑차를 비롯한 무장 군용 차량이 곳곳에 배치되는 등 대규모 작전이 진행되었습니다. 체포된 한국인들은 출장자와 협력업체 직원, 현지 채용 직원 등으로 구성되어 있었으며 대부분 비즈니스 목적의 단기 방문 비자인 비이를 소지하거나 전자여행허가 이에스티에이로 무비자 입국한 상태였습니다. 미 당국은 이들이 미국에 불법적으로 체류 중이거나 체류 자격을 위반한 상태에서 불법적으로 일하고 있었다고 체포 이유를 밝혔습니다. 외교부는 장관 주재로 긴급 대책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조현 외교부 장관은 매우 우려가 크다며 필요시 워싱턴에 직접 갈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대통령실은 한미 정부 간 협의를 거쳐 미국 이민당국에 구금된 한국인 삼백여 명이 조만간 귀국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한미 양국 정부 간 신속한 외교적 협의를 통해 문제 해결이 진행되었으며 구금된 한국인 근로자 삼백여 명이 이르면 구월 십일 현지 시간 한국행 전세기를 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한국인 무더기 구금 사태로 한미 관계가 시험대에 올랐다고 보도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국의 대규모 투자를 진행 중인 글로벌 기업들에게 강력한 이민 단속이라는 관점에서 현지에서도 이게 맞냐는 반응이 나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불법 체류자였을 것이라며 할 일을 한 것이라고 언급하여 강경한 이민 정책의 일환으로 정당화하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미국 언론은 전반적으로 이민법 위반에 대한 법 집행의 관점에서 접근하면서도 한미 경제 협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한국 언론들은 이 사건을 무더기 체포, 대규모 단속, 헬리콥터와 장갑차 동원 등의 표현으로 사건의 충격적 성격을 부각시켰습니다. 사건을 한미 관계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으로 확대해서 정부의 대응 노력과 외교적 해결 과정을 중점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사건의 배경에 대해서는 비자 문제가 아니라 해당 기업의 노조 또는 노조 수뇌부의 미국 내 반미 활동과 연관될 수 있다는 추측도 제기되었습니다. 국민 열 명 중 여섯 명이 이번 사태와 관련해 미국 정부에 대한 실망감을 표현하는 등 한미 관계에 부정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경제적 영향 및 투자 전망. 엘지에너지솔루션과 현대차가 함께 짓던 배터리 합작 공장의 공사가 전면 중단되었습니다. 내년 가동이 예상됐던 배터리 공장의 차질이 불가피할 전망이며 이미 공장 완공과 가동이 내년 하반기로 예정되어 있던 상황에서 추가 지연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투자 현황 및 규모. 현대차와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사십삼억 달러 약 육조 원을 공동 투자해 연간 약 삼십 지더블유에이치 전기차 약 삼십만 대 분량의 배터리셀을 양산할 수 있는 규모로 공장을 건설 중이었습니다. 이후 조지아주는 양사가 추가로 이십억 달러 약 이조 팔천억 원을 투자할 것이라고 발표하여 총 칠십육억 달러 약 십조 원 규모의 투자 계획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부정적 요소로는 공장 건설 및 가동 일정의 지연, 현지 인력 확보 과정에서의 비자 및 취업 허가 절차 복잡화, 향후 공장 완공 가동 시점 지연으로 인한 조지아주 경제 직격탄이 예상됩니다. 긍정적 요소로는 증권사 분석에 따르면 현대차그룹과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미국 조지아 합작법인 공장 구금 사태가 엘지에너지솔루션 실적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할 것으로 평가되며 양국 정부의 신속한 외교적 해결 노력으로 조기 수습이 이뤄졌습니다. 중장기적 전망으로는 크게 나빠질 걱정은 하지 있습니다. 투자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 미국 아이알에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혜택을 받기 위한 현지 생산 필요성은 여전히 유효하며 전기차 시장 확대에 따른 배터리 수요 증가 트렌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이 미국 배터리 공장 가동이 본격화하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전기차 생산과 가격 경쟁력 확보에 탄력이 붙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리스크 요소로는 트럼프 행정부의 강경한 이민 정책으로 인한 추가 단속 우려, 현지 여론 악화와 정치적 리스크 증대가 있습니다. 특히 현지에서는 이 일 때문에 조지아가 십억 달러 이상의 엘지 공장을 또 유치할 가능성은 사실상 사라진 것 같다는 우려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향후 전망 및 대응 반응을 중단기적으로 분석해봅니다. 체포된 한국인들의 조속한 본국 송환이 최우선 과제였고, 이는 한미 양국 정부 간 외교적 협의를 통해 신속히 해결되었습니다. 현재는 공장 건설 재개와 일정 정상화가 주요 과제입니다. 한미 경제협력에 미치는 신뢰도 하락 우려, 비일 비자나 이에스티에이로 입국한 한국인의 취업 활동에 대한 미국 당국의 더 엄격한 단속 예상, 해외 진출, 한국 기업들의 현지 노동법 및 이민법 준수 체계 점검 필요성이 증대되었습니다. 기업들은 compliance 강화를 통해 현지 노동법 및 이민법 준수 체계를 재점검하고 파견 근로자의 비자 및 취업 허가 절차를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현지화 전략을 가속화하여 미국 현지 인력 채용을 확대하고 현지 협력업체 활용도를 높여야 합니다.
정치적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는 주정부 및 지역사회와의 관계를 강화하고 지역 경제 기여도를 어필하여 정치적 지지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조지아주 한국인 체포 사건은 해외 진출 기업들의 현지 법규 준수와 근로자 신분 관리의 중요성을 부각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공장 건설과 가동 일정의 차질을 가져왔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미국 전기차 시장의 성장 잠재력과 현지 생산의 필요성을 고려할 때 투자 계획 자체가 전면 중단될 가능성은 낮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만 향후 투자 실행 과정에서 더욱 신중한 접근과 철저한 법규 준수가 필요하며, 한미 양국 정부 차원에서도 이러한 사태의 재발 방지를 위한 제도적 보완책 마련이 요구됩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한국 기업들의 해외 진출 방식이 보다 체계적이고 안전한 방향으로 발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